볼 카운트는 two and two. 멈춰. Looking.
그걸 해냈던 정진호예요.
높은 공. 구구째 승부. 스윙.
몸쪽 공.
이 흐름의 변화죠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.
One and two의 카운트. 스윙 삼진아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 삼진아. 스윙. Two and two. 몸쪽 들어왔습니다.
떨어지는 공에 헛스윙. 파울팁 삼진아웃. 볼 투 스트라이크. 경기 종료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 삼진.
스윙.
회전을 할 때 팔하고 몸하고 타이밍이 맞아야 되는데
예. 삼진.
육 구 빠른 볼 스윙 스트라이크.
볼 투 스트라이크. 선두 타자 정은원 스윙. 스트라이크 투 스윙.
퇴를 했습니다.
그러네요.
스윙.
였어요.
예.
네, 행보가.
떨어지는 공에
한화의 샘슨과 한화에 막혔거든요.
그렇죠. 스윙 삼진아. 삼 구 스윙.
시즌 열여덟 번의 세이브 상황에서 십오 세이브, 세이브 이 위에 올라있는 선수인데.
네.
One and two. 빠른 볼 헛스윙.
오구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육 구 몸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
스윙.
풀카운트 피치 바깥쪽.
에서도 부드러워지만이 이 근육이 경직이 안 돼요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삼 구 삼진. 헛스윙. 풀카운트 주자 스타트. 헛스윙 삼진. 공은 이 루로 이 루에서 송구가 빠져나갔습니다. One and two. 헛스윙 삼진.
떨어지는 볼에 Two and two. 스윙 삼진.
세이브의 기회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. 변화구.
이게 이 라이벌 팀인데.
스윙 삼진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손주인 스윙 인정.
스윙.
몸쪽에 바짝 붙는 강한 공을 던지지는 못했지만 바깥쪽으로 떠주는
Two and two. 변화구.
경기 종료. 투 스트라이크 김태균과 대결. 속지 않아. 네, 돌아갔어요. 돌아왔다는 판정. 팔 구 스윙.
변화구로 스트라이크 아웃을 만들어냅니다.
사 구 스윙 삼진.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는 세이프입니다.
변화구 삼진 아웃입니다.
기다렸습니다.
케이티도 지금 한 점이 더 필요한데.
스윙 삼진 원아웃입니다.